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하누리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칠일 일호 경마 선택과 집중 시간입니다. 오늘 첫 경주에 낙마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. 문세혁 기수, 송재철 기수, 임다빈 기수가 부상을 입는 결과가 나왔는데요. 뭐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이상 없이 빨리 복귀했으면 좋겠습니다. 작년 이맘때도 딱 일 경주에 이런 사고가 한번 있었죠. 작년 가을 말미였나? 임기원 기수가 낙마를 하면서 우르르 네 명의 기수가 동반 낙마하는 그런 사고가 있었는데요. 딱 그때 생각이 나네요. 낙마 사고 없이 좀 기수들이 정말 마음 편하게 놓고 기승할 수 있도록 주로 정비 신경에 만전을 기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일호 경마 살펴봅니다. 금요, 토요 성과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. 일호 경마에서 제대로 한번 이겨야 되겠습니다. 배수의 진을 치고 이 악물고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승부처입니다. 십 라운드가 일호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라운드와 삼 라운드 전반부 자금을 좀 불려보겠습니다. 부산은 사 경주와 육 경주 부산 승부처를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일 경주입니다. 육 등급 천이백 열두 마리의 마필이 출격합니다. 열두 마리의 이세마와 이세마, 암말과 수말이 섞여서 레이스를 풀어가는 경주가 되겠는데요. 자, 그레이스데이가 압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뭐 순발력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내측 최적 전개 이후에 버티기 유력해 보이는 상황입니다. 강력한 상대로 타이거 불패, 파라이바, 조금 배당이 나와준다면 뭐 벌교 엠페러 요정도 싸움이 되지 않을까 라는 판단입니다. 일 번이 우뚝 서 있고 오 번이 훈련이 너무 좋아요. 개인적으로 이 두 마필은 거의 동급으로 보고 싶습니다. 훈련 시의 컨디션이나 스피드감은 오 번이 일 번에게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.
어떤 면에서는 스피드는 좀 더 우세한 모습을 보일 정도예요. 일단 딱 밀리는 거 하나, 이거죠. 출발지 일 번 게이트 최적전개. 여기서 두 마필의 우열은 가려진다. 훈련 시에 그러면 전혀 밀리는 기세가 없다. 타이거 볼페가 박빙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 라운드로 넘어갑니다. 육 등급 천이백 열한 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. 첫 번째 선택입니다. 일호 경마. 편성이 너무 약해요. 일 등급 일 경주하고 이 경주가 이제 같은 육 등급 경주라도 일 경주는 루키 경주로서 이 경주보다 상금이 한 팔백만 원 정도가 더 많아요. 일 경주는 오 등급 상금을 주죠. 오 등급 경주 상금을. 그래서 이제 좀 사이즈가 있는 마필들이 몰리고 사이즈가 밀리는 마필들은 이제 육 등급 일반 경주로 가는데, 이번 경주는 특히 그 편차가 좀 심해서 워낙에 약체들이 몰려있다. 약골들. 정말 이 그래프를 이렇게 받고 있어도 어지간한 편성 가면 입상을 또 순위권 안에도 쉽지 않은 마필들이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. 십 번, 이 번 두 마필 다 장담할 수 없어요. 골든세이브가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뭐 그나마 이 편성에서 위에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 출발지가 관건입니다. 만약에 골든세이브가 이 번 게이트였다면 유력, 우위가 아니라 유력으로 말씀드렸고 강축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강축이다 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. 다만 십 번 게이트라면 이 마필의 사이즈 감안할 때 장담 못한다 라고 봅니다. 아주 약한 편성이에요. 이 레이스에서 훈련에서 변화를 딱 보여준다면 분명 이번 경주는 충분히 사고를 칠 수 있는 경주거든요. 그 변화가 온 마필, 직전도 제가 노렸던 마필이에요. 훈련우수 마필입니다 라고 노렸는데 뭐 전혀 힘을 못 쓰더라고요. 초반에 자리도 못 잡고 내줄 거 다 내주고 레이스를 풀어가는 것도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결과적으로 뭐 엉망이었습니다. 성적도. 한 번 더 노리고 들어갑니다.
한 번 더 노립니다. 분명 훈련시의 걸음은 눈에 들어오는 마필입니다. 이번 경주 바로 훈련 우수 마필을 노리고 들어가면서 이번 경주의 축은 이 번도 아니고 십 번도 아닙니다. 훈련 우수만 노리고 들어갑니다. 어설픈 인기마 뒤로 돌려놓고 정리하겠습니다. 삼 라운드입니다. 역시 육 등급 천칠백이에요. 이번 경주 연타석 승부입니다. 제가 주목하는 마필은 오피에스탑, 칠 번 오피에스탑이라는 마필입니다. 힘이 차면서 걸음에 변화가 오고 있는 마필이에요. 직전 경주 날카로운 끝걸음을 과시한 바 있거든요. 딱 하나 아쉬운 건 기수의 무게감. 나머지는 뭐 마필 간 전력 비교해봐도 전혀 꿀릴 게 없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. 삼 라운드 오피에스탑을 주목해봅니다. 부산 일 라운드입니다. 육 등급 천이백, 여덟 대 마필이 출격합니다. 헤이브로, 보령 울트라맨, 그래프를 인정해야죠. 이 강 보령 울트라맨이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안정감 있는 전력을 구축하고 있다라는 판단이에요. 어쨌든 뭐 이 강 구도는 인정할 필요가 있고, 유일한 도전 세력으로 역시 인기를 모으고 있는 닥터 챔프 정도 볼 수 있겠습니다. 패스합니다. 부산 일 경주는 딱 그냥 세 마리만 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삼 착 갖다 댈 수 있는 마필도 뭐 인기 마필들 중에서 가능권으로 보입니다. 자, 사 라운드입니다. 오 등급 천칠백, 열한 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. 이번 경주도 이 그래프 있는 마필들이 눈길을 끌어요. 복병권만 딱 소개해주고 이번 경주는 넘어가겠습니다. 뭐 명파워가 복병이 되지는 않겠습니다만 어쨌든 훈련 과정에서 신장력이 향상되면서 스피드가 뚜렷하게 좋은 마, 좋아진 마필 가운데 한두다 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. 샤크텐이 조금 밋밋했던 컨디션에서 찬바람이 불면서 상태가 변화를 보여주고 있다 라는 차원에서 명파워, 샤크텐, 명파워는 뭐 도전 세력 가운데 배당이 조금 나와주는 정도, 샤크텐은 이변 가능한 마필로 체크를 해드립니다. 배당 체크해 두셨다가 역시 제가 삼복 추천할 때도 적극적으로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. 부산 이 라운드입니다.
이번 경주도 그래프가 좋은 마필들 간 접전 구도 뭐 매력이 없다 라는 판단입니다. 배당만 한두 소개해드리고 어, 두 마리죠. 소개해드리고 패스하겠습니다. 용빌 레전드, 외곽에 있는 드르쿰다, 뭐 이 두 마필을 한번 눈여겨봐 주십사 배당권에서. 그리고 기습이 가능한 크루엘라까지도 뭐 그 다음 순위로 볼 수 있는 복병이 되겠습니다. 삼 번, 십 번, 일 번 이 삼두는 짭짤한 배당을 안겨줄 수 있는 마필들입니다. 오 라운드입니다. 오 등급 천사백 열두 마필이 출격합니다. 클러치러브 압도적인 주목을 받고 있어요. 클러치러브. 하지만 뭐 트리플 제니의 걸음이 클러치러브에 전혀 밀리지 않는 수준이다 라는 판단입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는 구 번과 팔 번을 거의 동급의 선상에 놓고 개인적으로는 구 번을 오히려 더 트리플 제니를 안정감 있는 충막감으로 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구 번 트리플 제니를 주목해야 될 경주다 라는 판단이고요. 뭐 도전 세력도 그래프가 좀 있는 마필들 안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, 이변이 발생한다면 루이스 기수의 청해스타 그리고 원더풀 새치 정도 육 번과 십 번 그나마 배당이 나와준다면 가능성 있는 복병권들 삼복 활용 권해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부산 삼경주입니다. 그래프 있는 마필들이 좋아요. 블루헌터, 블루헌터를 중심으로 꼬리 찾기 경주입니다. 삼 번, 칠 번 뭐 상당히 확률이 높은 막권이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인데, 어, 개인적으로는 이 화이트스타를 도전권에서 좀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트스타 삼 번을 강축으로 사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 그 가운데 칠 번이 많은 주목을 받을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육 번 화이트스타를 조금 더 강조를 해드리고 싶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뒤가 상당히 좋아졌고 뭐 순발력도 있는 마필이고 데뷔전 우승을 거뒀던 마필인데요. 훈련의 성과를 바탕으로 더 좋아진 모습이기 때문에 화이트스타가 이번 경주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. 화이트스타. 자, 서울 육 라운드로 넘어갑니다.
사 등급 천이백 열한 대 마필이 출격합니다. 많이 노다지, 많이 노다지 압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조상범 기수와 호흡이 상당히 좋아요. 꼬마 기수가 타도 올라올 정도로 마필의 기본기도 탄탄하고 발주가 아주 느리진 않습니다만 뭐 후미에서 레이스를 풀어가는 게 편한 것 같습니다. 계속해서 그런 전개를 펼치고 있고요. 직선주로 막강한 탄력 앞세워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마필이죠. 뭐 태양의 전사, 서울 빙고 두 마필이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배당이 좀 나와준다면 이번 경주 배당 마필들만 한번 거론해 드리겠습니다. 뭐 컴플리트 스텝, 기술을 임기원으로 보강을 했다라는 점, 여기 일 번 게이트 이 점 플러스 알파 요인을 받고 있는 마필입니다. 마필의 사이즈보다는 여건이 좋아요. 뭐 사이즈는 입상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 부족한데 이 부족한 이 퍼센트를 여건으로 채웠습니다. 출발지 이 점 살려서 편하게 선두권 가담할 수 있다는 거. 여기에 벌교 차돌, 이번 경주가 선두권이 와르르 무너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냥 와르르 무너지면서 직선줄에서 십일 번이 날라올 때 그 꼬리를 물고 날라올 수 있는 마필, 요 마필들을 좀 찾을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. 그중 한두가 벌교 차돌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. 뒤가 있는 스피드가 있고 폭발력이 있는 벌교 차돌을 이번에는 한번 눈여겨 봐야겠습니다. 자, 부산 사경주입니다. 오 등급 천팔백 열두 마리가 출격합니다. 부산 첫 번째 선택입니다. 부산 첫 번째 선택. 난타전이죠. 강축이 없습니다. 이번 경주는 닥터 클린을 한번 주목하고 레이스를 풀어갈까 합니다. 닥터 클린. 이 닥터 클린을 중심으로 제가 노리고 들어가는 A급 관리마에 힘을 실어보겠습니다. 오 번을 중심으로 깔끔한 압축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변이 발생한다면 배당 가능한 마필 사 번 피노파워, 이변 노리시는 분들은 한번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. 서울 칠 경주입니다.
혼합 사 등급 천팔백 열한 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. 그래프 좋은 마필들 간 접전 구도가 될 것 같아요. 서울 칠 라운드는 패스합니다. 클레오 빅뱅을 중심으로 꼬리 찾기죠. 압축됩니다. 적중이 어렵지 않은 레이스죠. 자, 부산 오 라운드 혼합 사 등급 천육백 열두 마필이 출격합니다. 이번 경주도 일단 그래프 좋은 마필들의 싸움이 될 것 같다라는 판단입니다. 나머지 마필 중 하이퍼포스가 개인적으로 이번 경주 배당의 키를 쥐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판단합니다. 하이퍼포스, 하이퍼포스 배당 마필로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. 자, 부산 서울 팔 경주로 넘어갑니다. 오 등급 천삼백 열한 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. 굿모닝컴의 우세 속에 후착 난타전 경주입니다. 이중 크리스톨 리케, 이 마필은 사 세 데뷔를 했죠. 사 세 데뷔를 하면서 데뷔가 상당히 늦었습니다. 갈 길이 먼 마필이라는 겁니다. 근데 다행히도 세 번을 뛰면서 두 번의 준우승을 차지했어요. 어느 정도 사료값은 뽑았죠. 그 정도면은 두 번의 준우승이면 뭐 사료값은 어느 정도 뽑았을 것으로 판단됩니다. 근데 이제 뭐 그 정도 가지고는 밀린 사료값 정도고, 앞으로 또 사료값 벌려면 빨리빨리 상금 벌어야 됩니다. 사세마기 때문에 갈 길이 멀어요. 뭐 아끼고 자시고 할 거 없습니다. 컨디션만 좋으면, 상태만 좋으면 그냥 때려야 될 마필이에요. 자, 크리스톨 리케 상태 뭐 상태가 아주 끝장났다, 뭐 말이 뒤집어졌다, 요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하지만 일 번 게이트에 순발력이 좋은 크리스톨 리케가 마필 스스로 끌고 나가는 힘도 좋았고 스피드가 매서웠기 때문에 충분히 노리고 들어갈 가치는 충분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뭐 나머지 마필 가운데 인기를 모으고 있는 뭐 이런 마필들 싸움이죠. 이변이 좀 발생한다면, 배당이 나와준다면 스트롱보스, 스트롱보스 그리고 강급전을 맞이하는 카라위너인데, 이 카라위너는 이번 경주가 이제 강급되고 나서 첫 번째 경주거든요. 혼합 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강급이 됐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W입니다만 좀 보류. 이 마필에 대한 공략은 아주 소액으로만 한두 번 정도 좀 지켜보고 이 마필은 타이밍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팔 라운드 굿모닝 컴을 중심으로 꼬리 찾기, 유력한 마필 복병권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일 부산 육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육백 열한 대 마필이 출격합니다. 부산 두 번째 선택입니다. 부산 두 번째 선택, 힘을 한번 실어야 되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그대만의 블루 오십칠, 뭐 좀 과중합니다만 오십칠 잘 극복하고 마필이 오름세를 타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유력한 강력한 입상권으로 손색이 없다 라는 판단이에요. 인기는 스트로베리 킨이 좀 더 모으고 있습니다만 저는 그대만의 블루, 이 육 번 그대만의 블루가 이번 경주의 중심이다 라는 판단입니다. 육 번을 중심으로 꼬리 찾기 승부처 부산 육 라운드입니다. 다음은 서울 구경주입니다. 승부처죠. 혼합 사 등급 천삼백 열한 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. 힘을 한번 실어서 공략하는 경주인데요. 자, 이 박차라가 오십칠 점 오 좀 과중합니다만 원체 밸런스가 유연하고 힘이 넘치는 마필입니다. 저는 오십칠 점 오 극복 가능하겠다라는 판단이에요. 박차라를 주목하면서 이번 구경주 구 라운드 힘을 실어드릴 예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십 라운드로 넘어갑니다. 혼합 삼 등급 천이백 열한 대 마필이 출격합니다. 일 호 최고의 선택.
자, 이번 경주 뭐 제가 좋아하는 천이백이고 경주거리 천이백을 제일 좋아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추리하는 맛이 있거든요. 추리하는 맛이 있고 천이백이 주는 그런 길지 않지만 또 그럼에도 아주 짧지만은 않은 초반에 자리를 딱 잡고 직선주로까지 가는 그 과정, 그리고 코너를 돌아서 치고 나왔을 때 좀 더 빠르게 승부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저는 맞더라고요. 좀 코너 네 개짜리 이런 경주보다는 이번 경주를 일 호 메인으로 일 호 최고의 선택으로 한번 가져갈 예정인데 난타전입니다. 뭐 보시면 알겠지만 표를 못 받은 마필이 블루밍스타 딱 한도예요. 블루밍스타. 근데 뭐 블루밍스타라고 여기서 안 되느냐? 훈련이 좀 약하다 뿐이지 안 되는 사이즈는 아니에요. 다만 정상 패턴보다는, 좋았을 때였던 패턴보다는 조금 약한 것은 사실입니다. 인기를 모으고 있는 글로벌 파워, 내길의 위너, 아리온 알파까지, 오리온 알파까지 인기 일, 이, 삼 위죠. 이 삼 위 안에 드는 마필들 제 공략 마권에 없고요. 주력 마권에도 없습니다. 환수가 나와줄 수밖에 없는 흐름이죠. 이 번, 육 번, 구 번 이 마필들은 뭐 공략 대상일 뿐입니다. 놓고 때릴 마필 따로 있고 주력 마권까지 준비되어 있고 좋은 환수로 화끈하게 한번 일 호 메인, 일 호 최고의 선택을 붙어보겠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십일 라운드입니다. 이 등급 천팔백 열두 마필이 출격합니다. 마지막 선택입니다. 마무리 끝장 승부처. 제타마스터가, 제타마스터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고 에이스 군주, 써니로드 이런 마필들이 주목받고 있는 레이스인데 이 써니로드가 좀 아쉬워요. 아깝고 직전 승부를 놓고 때렸죠. 상태 올라왔거든요. 근데 결과를 끌어내지 못하고 순위권만 맴돌면서 끝났습니다. 바로 인기 모으죠. 사실 좀 이게 돈이 되고 영양가가 있으려면 직전 경주에 왔어야 돼요. 써니로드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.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충분한 자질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마지막 경주 라스트 마지막 선택 마무리 끝장 승부로 가져가면서 십 번 써니로드 써니로드 써니로드를 한번 주목해 주십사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상 일요 서울 열한 개 경주, 부산 여섯 개 경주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일요경마, 뭐 토요경마와 일요경마, 금요경마가 성과가 좀 약했기 때문에 일요경마 배수의 진을 치고 독하게 한번 이악 물고 붙어보겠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. 준비 잘하겠습니다. 준비 잘해서 내일 현장에서 반드시 도움되는 내용 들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주말 저녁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이만 물러갑니다.